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 영상소식의 김지은입니다. 김병우 충청북도 교육감은 직업계고 전면 등교에 따른 청주공업고등학교 등굣길 학생 맞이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는 이 학기 전면 등교에 앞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까지 직업계고 전면 등교를 허용한 교육부 직업계고 유월 등교 수업 확대 방안에 따른 것으로, 그동안 충북의 모든 학교는 일 점 오 단계를 기준으로 육백 명 초과 학교는 밀집도 삼분의 이를 유지하고 육백 명 이하의 학교는 전면 등교가 가능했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충청북도 교육청의 도내 모든 학교 이 학기 전면 등교 결정에 따라 직업계고 이십육 개 중 그동안 삼분의 이 밀집도를 유지했던 청주공고, 충북공고, 청주농고, 대성여상이 전면 등교를 실시했습니다. 김병우 교육감은 학생들이 건강하게 등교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임에도 반갑고 또 기쁘다며 학교 교직원들과 함께 등굣길 학생들을 맞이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학생 정신건강 증진 및 자살 예방을 위해 교직원 대응 역량 강화에 힘쓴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은 올해 상반기 내에 학교장 대상 자살 예방 연수 삼 회, 교감 대상 생명지킴이 양성 연수 이 회, 교원 대상 생명지킴이 양성 연수 육 회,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위기의 아이를 만나는 전문 상담교사 및 전문 상담사를 대상으로 집중 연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자살 예방교육 연간 시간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으로 확대 운영하고 있으며, 정서행동 문제 및 고위험군 학생을 조기 발견하는 목적으로 실시하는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 결과에 따른 조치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연수를 통해 현장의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특성에 대해 보다 잘 이해하고 학생 자살 예방을 위한 역량 확보는 물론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확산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문화원은 유월 팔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이 층 예봄갤러리에서 토이스토리 작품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시는 자신만의 독특한 색을 갖고 있는 네 명의 현대작가 임선희, 임성희, 최병석, 최승준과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는 동화삽화가 김사면과 글렌다 스브렐린 등의 장난감 이야기에 대한 전시입니다. 전시회를 통해 학생들은 장난감의 영감을 받은 동화 이야기 삽화와 현대 작가의 작품을 경험하고 어린이 관객 스스로 예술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전시회 기간 중에는 작품을 감상하고 다양한 체험활동과 작가와의 만남 프로그램, 전시 해설 등도 계획되어 있으며 상시 체험 프로그램으로는 스스로 즐기는 아트놀이, 장난감 물총으로 벽화 그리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말 체험 프로그램으로는 스노우볼 만들기, 페이퍼 토이 만들기가 전시 기간 중 매일 토요일 오전 열 시와 오후 한 시에 진행됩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교육 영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